자, 반갑습니다. 일단 축구는 이제 생각대로 잘 흘러가진 않았고 컵대회라 이제 변수가 좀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보시다시피 이제 MLB는 내일 경기는 내일 합니다. 내일 오전 경기랑 이제 나눠서 하기 때문에 오늘 다 같이 하려다가 오늘 경기들 새벽에 있는 경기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먼저 하고 내일 하겠다. 나머지 오전 8시 10분 하고 내일은 6경기이기 때문에 보고 괜찮으면 내일도 좀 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? 따로 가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. 제가 항상 이제 그 당일 오전에 가는 경기들이 이제 최근에 적중률이 좋다 보니 이거를 굳이 이제 같이 갈 필요는 없고 오늘 거 따로 내일 거 따로 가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생각을 했고, 일단 분석은 끝났습니다. 분석은 끝났는데 얘기를 드리자면 좋아 보이는 경기가 별로 없어요. 그 얘기는 뭐냐면 확실히 승패 라인으로 보이는 게 없다. 그나마 이제 투수 쪽에서 보자면은 시애틀이 좀 괜찮아 보이고 배당 대비 요거는 글쎄요 한 2마엔 정도까지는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. 배당이 생각보다 높더라고요. 그래서 2마엔이면은 두 배가 좀 넘으니까 그렇게 하고, 나머지 그 다음으로 좋아 보이는 게 이제 프렌입니다. 프렌. 어디냐면 신시내티 2.5 프렌, 그리고 디트로이트 2.5 프렌이다. 전체적인 팀의 성적이랑 그리고 최근의 흐름, 그리고 투수의 그 최근 이제 뭐 방어율 등 다 고려해서 이제 한 겁니다. 이제 평균 득점력이랑 이제 홈런 개수 이런 것까지 다 봐서 했기 때문에 요 세 경기가 그나마 가장 좋고 승패. 나머지 피츠버그, 뭐 필라델피아, 그리고 밀워키, 세인트, 얘네들은 다 1점 차 봐요. 1점 차. 그러니까 어느 쪽이 이기든 1점으로 이길 확률이 높다. 요새 계속 1점 차 그 확률이, 그 적중률이 높다 했잖아요. 한 번 빼고 이제 다 이제 한 조합씩만 가서 적중을 했는데 오늘은 1점 차가 한 조합이 아니고 두 조합입니다. 두 조합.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, 내일은 또 내일 경기들에 관해서 이제 좀 분석을 하고, 내일은 뭐 오전이라서 코멘트를 안 할 수도 있긴 한데 좀 분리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벽에 경기 결과도 보면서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아니면 뭐 그냥 건너뛸 수도 있고요. 일단은 해서 나머지 언급 안 한 경기들 있잖아요. 그 경기들은 애매해서 좀 뺐습니다. LA 에인절스랑 그리고 샌디에이고. 이거를 왜 뺐냐면 일단 에인절스 먼저 얘기해 드릴게요. 애슬레틱이 너무 못해요. 성적이. 최근 원정 너무 연패 중이라 투수 쪽으로는 애슬레틱이 좀 더 좋아 보이는데 에인절스 홈이라서 좀 불안해서 건너뛰었고, 샌디에이고 LA 다저스도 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금 오늘도 샌디에이고가 이제 큰 점수차로 이겼잖아요. 그러니까 다저스도 성적이 좋긴 하지만 이 원정에 대한 좀 불안감이 있습니다. 그리고 투수 쪽에도 이제 좀 성적이 그렇게 좋지 않고 그래서 다시 한번 샌디한테 잡힐 수도 있다. 아니면 반대로 다저스는 이제 타선이 폭발하면은 그래도 뭐 팀 내 이제 득점이나 홈런이 많기 때문에 언제든 뒤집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요 경기도 좀 애매해가지고 건너뛰었다는 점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뭐냐, 아까 얘기한 그 세 경기가 승패가 보이고 나머지는 1점 차 해서 그 부분을 바탕으로 이제 참고해서 가시면 되시겠다. 해서 이 저기 이제 적어드린 거는 일부만 적었습니다. 일부만 적고, 저도 궁금해요. 이게 언제까지 1점 차가 적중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계속 해야죠. 운이 따라준다면은. 그리고 내일 오전 MLB는 또 MLB 나름대로 이제 구분을 해서 갈 거기 때문에 야구랑 축구를 계속 섞어 가겠습니다. 섞어. 주말은 어쩔 수 없이 축구에 이제 몰빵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, 지금 평일 같은 경우 이제 오늘처럼 축구가 졌거나 지금 야구의 흐름이 좋기 때문에 어디서든 적중하면 좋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지난번 오전에 잠깐 방송을 키지 못했는데 내일은 웬만하면 좀 키도록 할게요. 어차피 이게 분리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. 만약에 이제 오늘 대부분 마감이었으면은 한 번에 하겠는데 흐름을 무시할 수가 없죠. 오전 경기가 그래도 이제 오전에 갔을 때 적중률이 높았기 때문에 야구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아까 이제 얘기한 세 경기 이제 승패 라인 그리고 1점 차, 그 라인을 참고해서 가시면 되지 않을까. 1점 차는 진짜 축구 무승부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. 예, 적중률만 괜찮으면. 왜냐면 축구 무는 솔직히 막판에 극장골로 이제 갈리는 경우가 많은데 야구는 좀 반대입니다. 막판 극장 득점으로 인해 1점 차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3대0, 4대0으로 지고 있어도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아마 자주 갈 것 같아요. 1점 차는 좀 애매하거나 좀 박빙이라 생각하는 거는 1점 차로 좀 봅니다. 그래서 요새 이제 저한테 이제 1점 차가 잘 들어갔던 그 팀들이 있어요. 뭐 샌디에이고, 샌프란시스코, 뭐 LA 다저스. 요 특히 아마 샌디랑 샌프가 아마 겹쳤던 적이 좀 있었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뭐 오늘 샌디는 좀 건너뛰긴 하지만 괜찮아 보이면 계속 가보겠습니다. 이거는 중복으로 가든 뭐 더 이제 조합을 여러 개 해서 가든 무승부보다 더 좋다고 봐요. 왜냐? 야구는 1점 차 승부가 좀 많이 나잖아요. 그래서 안 날 때도 있긴 하지만 축구 무승부보다는 오히려 확률이 더 좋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? 예전에는 없던 이제 그런 배당이었고 어느 쪽이 이겨도 상관이 없잖아요. 그게 큰 메리트가 아닌가. 1점 차라는 게. 만약에 이제 어느 특정 팀을 정하고 뭐 예를 들면 피츠버그가 1점 차로 이겨야 된다는 전제가 깔리면 그건 진짜 어렵죠. 근데 뭐 마이애미가 이겨도 되고 피츠버그가 이겨도 상관이 없고 어디든 1점 차로만 이기면 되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축구보다 메리트가 좀 크다 해서 당분간 이제 축구 무승부를 노리기보단 물론 이제 안 노릴 수는 없겠지만 비중을 야구 1점 차로 더 크게 가져가겠습니다. 그 고배당 라인은. 그래서 축구 무승부는 되도록 자제를 하고 뭐 가더라도 이제 진짜 최소한으로 가고 차라리 갈 거면 야구 1점 차를 노리겠다. 그래서 지금 어쨌든 말이 안 되긴 하거든요. 지금 저도 이제 가면서 설마 되겠냐 하면서 된 게 지금 뭐 중간에 건너뛴 것도 있긴 해요. 근데 이제 제가 갔던 횟수만 보면은 5번 연속이니까 이게 오늘 내일까지 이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오늘 마감되는 경기를 좀 기대해보고 안 되면 뭐 내일 오전도 있으니까 그렇게 구분해서 갈 테니까 못 보신 분들 다시 보기를 남겨야 되나 이거? 딱히 분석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유튜브를 올리기도 좀 애매하고 다시 보기를 남기기도 좀 애매한데 일단은 올려보도록 할게요. 오늘 한번 올려보고 만약에 별로 이제 반응이 없거나 그러면은 굳이 이제 야구는 상황에 보면서 좀 늦게 하거나 별 얘기가 없을 때는 건너뛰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 뭐 다시 보기라든가 유튜브 같은 경우 오늘은 좀 올려드릴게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시애틀 승 배당 대비 그나마 가장 좋고, 나머지 디트로이트하고 그리고 신시내티 2.5 프렌이 배당이 적긴 하지만 그나마 확률이 높다. 요거고, 에인절스랑 샌디에고는 좀 애매해서 건너뜁니다. 그리고 나머지 경기들은 다 1점 차 승부로 본다. 그래서 1점 차를 이제 노리실 분들은 노리시고, 저는 오늘 지난번 일요일 제외하면은 1점 차를 한 조합 이상 가져가는 거는 오늘이 두 번째거든요. 물론 내일 경기도 1점 차를 데려갈 수 있긴 하지만 일단은 그 일요일 빼고는 전부 한 조합씩밖에 안 갔는데 그게 운이 맞아서 된 거고, 오늘은 패스하는 경기가 생각보다 많지 않았습니다. 보통 왜 한 조합밖에 못 갔냐면 전날 경기를 안 가서 그래요. 예를 들면 오늘 마감되기 때문에 내일 6경기밖에 못 가잖아요. 그래서 보통 오전에 갔기 때문에 경기 수가 적었죠. 그래서 그 경기 수 적은 데서 골라가다 보니 오히려 확률이 좋았던 게 아닌가. 그래서 오늘도 굳이 나눠서 안 가도 되지만 그 흐름을 보면은 그 좋았던 이제 그 상황도 있고 그래서 일부러 나눈 겁니다. 그래서 오늘 9경기, 내일 6경기이기 때문에 오늘 상황들도 좀 보고 내일도 그 6경기 안에서 좀 잘 골라가 보겠습니다. 그래서 방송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할게요. 참고하실 분들만 참고하시고 오늘 다시 보기나 요거는 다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끊겨도 내일 오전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. 어쨌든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, 나름 6월 시작부터 지금까지 꽤 좋았다 생각합니다. 뭐 예전처럼 막 축구가 많아서 조합을 많이 가져간 것도 아니고, 야구 같은 경우는 진짜 뭐 많이 가야 두 조합, 그때 일요일 제외하면 거의 두 조합씩만 간 것 같아요. 뭐 주력 한 조합에 1점 차 한 조합. 근데 그 1점 차가 이제 계속 적중을 해서 그런 거지. 운이 한번 또 따라주길 바라면서 저는 내일 오전에 혹시라도 못 오면은 건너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웬만하면 오도록 할게요. 분석은 좀 미리 해두겠습니다. 오늘 미리 해두고 내일 와서 간단히 코멘트만 하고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.